안녕하세요, 코자슬립입니다. 어, 숙박업소 창업을 준비 중이시거나 이미 운영 중이신 여러분들, 단순한 잠자리 제공만이 아닌 고객에게 진정한 안식과 감동을 선사할 수 있도록 만드는 방법을 알고 계신가요? 숙박업소에서 고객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바로 깊고 편안한 숙면입니다. 고객의 최고의 숙면을 위해 코자슬립이 함께하겠습니다. 코자슬립은 유통마진 없이 국내 공장 직영 생산 가격으로 침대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숙박업소 사장님들께서 많이 찾으시는 제품들 보여드릴게요. 코자슬립이 제안하는 침대는 단순한 가구가 아닙니다. 최첨단 기술력과 감각적인 디자인이 결합된 혁신의 결정체로 고객이 한번 누워보면 절대 잊을 수 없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각 침대마다 개별적으로 작동하는 스프링은 몸의 무게를 섬세하게 분산시켜 어떤 자세에서도 안정적인 지지력을 제공합니다. 덕분에 고객들은 밤새도록 편안한 수면에 빠져들게 됩니다. 고객 개개인의 체형과 수면 습관을 고려한 메모리폼은 마치 그 사람만을 위해 제작된 듯한 안락함을 선사합니다. 또한 통기성이 뛰어난 원단으로 사계절 내내 쾌적한 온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옆 사람이 움직여도 끄떡없는 무소음 매트리스는 고객에게 진정한 휴식의 시간을 선사하여 호텔, 기숙사, 병원 등 다양한 공간에서 큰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아, 각기 다른 숙박업소, 리조트, 병원, 요양원, 기숙사 등은 요구사항이 다릅니다. 자, 코자슬립은 각각의 요구사항에 맞춰 공간의 특성과 고객의 요구에 맞춘 맞춤형 침대 솔루션을 제안합니다. 지역과 상관없이 빠르고 정확하게 배송되어 대량 주문과 장기 계약에도 문제없이 대응합니다. 모든 제품은 출고 전 꼼꼼한 검수와 테스트를 거쳐 언제나 최상의 상태로 고객에게 전달됩니다. 매장에는 해당 제품 이외에도 다양한 상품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매장에 직접 방문하셔서 체험해보세요. 매장 위치 및 전화번호 안내해드릴게요. 매장은 경기도 파주시에 위치해 있으며 대중교통을 이용하실 경우 야당역 삼 번 출구로 방문하시면 됩니다. 주차 공간이 넉넉하여 자가용으로 이용하셔도 편리하게 방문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네이버 블로그를 참고해주세요. 오늘도 코자슬립과 함께 편안한 하루 되세요.